서울 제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삼 번 캐시백의 출발이 독보적이었습니다. 이 마신차, 삼 마신차까지 앞서 달아나는 삼 번 캐시백, 그 뒤를 오 번 차돌런과 바깥쪽 육 번 영블러드가 바깥쪽 이, 삼 위, 안쪽 사 위는 이 번 타이거존이 뒤따르면서 네 마리가 선두 일 위부터 사 위까지, 가장 뒤쪽에 처진 말은 팔 번 썬더누리가 안쪽 사 번 바람살과 함께 뒤쪽에서 육, 칠 위권으로 뒤쪽에 처져 있는 모습입니다. 아직까지 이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삼 코너에서 이제 사 코너로 이동하기 시작하는 선두마는 삼 번 캐시백, 바깥쪽에서 오 번 차돌론과 육 번 영블러드 두 마리가 거리차를 좁히면서 이, 삼 위, 삼 번 캐시백과의 거리차를 바깥쪽에서 좁히기 시작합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돌아나오기 시작하는 선두마 삼 번 캐시백입니다. 바깥쪽 오 번 차돌론, 여기에 육 번 영블러드, 그 사이에서 칠 번 마이공주와 이 번 타이거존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서 삼 마신차 앞서 있는 삼 번 캐시백, 아직까지 여유 있는 걸음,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오 번 차돌론이 안쪽 삼 번 캐시백과의 거리차를 좁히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삼 번 캐시백이 아직까지 안쪽에서 여유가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삼 번 캐시백과 바깥쪽 오 번 차돌론, 외곽에서는 칠 번 마이공주가 이 위인 오 번 차돌론과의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, 바깥쪽 걸음에서 오 번 차돌론이 막판 역전에 성공합니다. 오 번, 삼 번, 칠 번 순이었습니다. 서울 제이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삼 번 플래시 썬더가 빠른 출발, 안쪽 이 위는 이 번 마이티엔, 그리고 바깥쪽에 두 마리, 안쪽에 있는 일 번 포사포사가 삼 위입니다. 여기에 오 번 젤로스, 외곽에서는 팔 번 서머에이스가 안쪽 이 번 마이티엔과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. 삼 코너를 먼저 접어들기 시작하는 삼 번 플래시 썬더 선두, 이 번 마이티엔, 그리고 안쪽 일 번 포사포사와 팔 번 서머에이스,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이, 삼 마신차 앞서 있는 단독 선두 삼 번 플래시 썬더, 가장 하위권에는 육 번 불의 신화와 칠 번 은혜드림이 뒤쪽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삼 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리는 삼 번 플래시 썬더, 이제 사 코너 중반, 이제 후반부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사 코너를 돌아나와서 이제 직선주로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삼 번 플래시 썬더입니다. 삼 번 플래시 썬더와 그 뒤를 이 번 마이티엔과 안쪽에 사 번 빅 에너지가 이 위까지 치고 올라섭니다. 삼 번 플래시 썬더의 거리차는 삼 마신차 아직 뒤쪽에 뭉쳐있는 이 위권의 말들, 삼 번 플래시 썬더와 이 위권 한데 뭉쳐있는 그 가운데 사 번 빅 에너지와 오 번 젤로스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삼 번 플래시 썬더 거리차 사 마신 오 마신차까지 여유 있는 걸음으로 단독 선두입니다. 남은 거리 이제 칠십 미터입니다. 삼 번 플래시 썬더의 단독 선두 이 위권 싸움 치열한 가운데 오 번 젤로스와 안쪽에서 사 번 빅에너지, 삼 번, 오 번, 사 번 순이었습니다.
서울 제삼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삼 번 바람과 함께 출발이 늦었습니다. 초반 선두는 팔 번 루루아 블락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칠 번 원더풀 스톰, 그리고 외곽에 있는 두 마리, 끝번호 두 마리 십이 번 지산군과 십일 번 카일룸 제왕이 바깥쪽 이 위까지 올라서는 십이 번 지산군이 안쪽 팔 번 루루아 블랑을 넘어선 채 바깥쪽 선두로 올라섭니다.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다시 앞서 나가는 팔 번 루루아 블랑과 십이 번 지산군이 삼 코너를 먼저 접어들었고 안쪽 삼 위는 칠 번 원더풀 스톰, 바깥쪽 십일 번 카일룸 제왕이 사 위, 오 위는 안쪽 오 번 세인트 루카, 그 뒤를 따르는 사 번 다이아마이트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하위권에는 삼 번 바람과 함께와 이 번 대승퀸이 가장 뒤쪽에 처져 있는 모습입니다. 이제 사 코너에서 이제 직선주로 바라보는 이제 중간 지점입니다. 팔 번 루루아 블랑과 십이 번 지상군 두 마리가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직선주로입니다. 팔 번 루루아 블랑과 바깥쪽 십이 번 지상군 두 마리 접전 속에 바깥쪽에서는 칠 번 원더풀 스톰과 오 번 세인트 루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팔 번 루루아 블랑을 넘어서는 바깥쪽 칠 번 원더풀 스톰입니다. 바깥쪽 힘을 내는 두 마리의 걸음이 좋습니다. 칠 번 원더풀 스톰과 오 번 세인트 루카, 안쪽에서 다시 힘을 내는 팔 번 루루아 블랑입니다. 그 뒤를 쫓는 구 번 데스크탑과 바깥쪽 만만치 않은 칠 번 원더풀 스톰까지 바깥쪽 선두 칠 번 원더풀 스톰과 안쪽 역전에 성공하는 십 번 온리 위너입니다. 막판 십 번 온리 위너가 결국 선두 지켜냅니다.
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일 번 킹덤 스톰이 출발이 뒤처졌고 한가운데 오 번 플라잉 풀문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이마신차 달아납니다. 팔 번 골드윙이 바깥쪽 이 위로 따라붙고 구 번 소중한 당신이 외곽의 삼 위로, 육 번 베스트 스톰이 단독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안쪽 이 번 케이엔 포스트가 오 위로, 육 위로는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십일 번 정문 최강과 육 번 베스트 스톰 등입니다. 오 번 플라잉 풀문 안쪽 자리 선두입니다. 일마신차까지 좁혀내는 구 번 소중한 당신 바깥쪽 이 위까지 도약해 있고 안쪽 팔 번 골드윙 삼 위로 밀려났습니다. 육 번 베스트 스톰과 십일 번 정문 최강이 사, 오 위권 도약하는 가운데 안쪽에 이 번 케이엔 포스트가 단독 육 위입니다. 칠, 팔 위권에는 사 번 스타러시와 칠 번 스마트파워, 최하위로는 삼 번 나인아이와 십 번 마패봉 등이 달리고 있습니다. 오 번 플라잉 풀문과 격차를 사분의 삼마신차까지 좁히는 구 번 소중한 당신입니다. 오 번, 구 번 두 마리 앞선 채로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눈앞에 두는 시점, 오 번 플라잉 풀문과 구 번 소중한 당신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오 번 플라잉 풀문 조인권 기수, 바깥쪽 구 번 소중한 당신 박태종 기수입니다. 오 번, 구 번 두 마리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오 번 플라잉 풀문 아직까지 이마신 이상 여유가 있습니다. 오 번 플라잉 풀문 단독 선두에 구 번 소중한 당신이 이 위 자리 지키고 있고 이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이 번 케이엔 포스트가 삼 위까지 도약해 있습니다. 오 번 플라잉 풀문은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구 번 소중한 당신과의 격차를 좁히는 이 번 케이엔 포스트입니다. 오 번, 구 번, 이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이 번 케이엔 포스트 종반 이 위까지 도약합니다. 오 번, 이 번, 구 번.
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두드러진 출발을 보이는 구 번 눈부신 한센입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서울크라운과 삼 번 킹칸모르 두 마리가 맞습니다. 바깥쪽에서 안쪽 좁혀 들어오는 구 번 눈부신 한센 먼저 일과 이 분의 일마신차 달아나고 안쪽 이 번 서울크라운과 삼 번 킹칸모르가 이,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. 사 위로는 육 번 케이엔매직이 바깥쪽, 오 위로는 사 번 장산몬스터가 따라붙는 가운데 구 번 눈부신 한센 단독 선두 지켜내면서 바깥쪽 이 위권 좁혀 나오는 삼 번 킹칸모르입니다. 안쪽 이 번 서울크라운과 육 번 케이엔매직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삼, 사 위권, 단독 오 위권 바깥쪽에는 팔 번 엘리트라인과 오 번 폭스파워입니다. 오 번 폭스파워가 안쪽 자리 오 위권 도약해 있고 칠 번 티제에너지와 사 번 장산몬스터, 최하위권에는 일 번 피버디니와 십 번 천지울림이 달리는 가운데 구 번 눈부신 한센과 격차를 목차까지 좁혀내는 삼 번 킹칸모르입니다. 구 번 눈부신 한센 유승관 기수 바깥쪽 좁혀나오는 삼 번 킹칸모르 임다빈 기수, 이때 외곽에서 감아나오는 육 번 케이엔매직 장추열 기수입니다. 안쪽 구 번 눈부신 한센을 넘어서는 삼 번 킹칸모르, 삼 번 킹칸모르가 선두에 나서 있고 육 번 케이엔매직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뒷선에 오 번 폭스파워와 이 번 서울크라운도 힘을 내는 가운데 삼 번 킹칸모르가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. 삼 번 킹칸모르 선두에 안쪽을 파고드는 오 번 폭스파워가 이 위권까지 도약합니다. 삼 번 킹칸모르를 추격하는 오 번 폭스파워, 육 번 케이엔매직을 위협하는 바깥쪽 사 번 장산몬스터입니다. 삼 번 킹칸모르는 선두 굳혔습니다. 삼 번, 오 번, 사 번. 국산 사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먼저 치고 나오는 오 번 베스트 천상과 바깥쪽에서는 칠 번 소베라니아가 빠릅니다. 오 번 베스트 천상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을 노리고 바깥쪽 칠 번 소베라니아가 바깥쪽에서 반마신차 일마신차까지 앞서 나옵니다. 외곽에는 구 번 퍼플케이가 이 위권까지 도약하는 가운데 바깥쪽 십 번 월영이까지 선두권 가세해 나옵니다. 칠 번 소베라니아가 먼저 선두 뺏어냅니다. 이마신차 달아나는 칠 번 소베라니아, 바깥쪽 구 번 퍼플케이가 바깥쪽에서 이 위로, 안쪽 오 번 베스트 천상과 삼 번 영광의 미소, 외곽에는 십 번 월영이까지 이, 삼, 사, 오 위권 나란히 하고 있고 뒷선이 육 번 글로벌선이 단독 육 위로 달립니다. 단독 선두는 칠 번 소베라니아가 지켜내고 있습니다. 사 코너 먼저 선회하는 칠 번 소베라니아, 안쪽에 오 번 베스트 천상과 삼 번 영광의 미소, 바깥쪽에는 구 번 퍼플케이와 십 번 월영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칠 번 소베라니아와의 격차를 좁히는 안쪽의 말들 오 번 베스트 천상이 안쪽에서 치고 나옵니다. 송재철 기수 오 번 베스트 천상과 함께 선두 자리를 노리고 한가운데 삼 번 영광의 미소도 만만치 않습니다. 안쪽 이 번 구억마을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외곽에는 구 번 퍼플케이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오 번 베스트 천상이 근소한 선두, 그러나 안쪽을 치고 나오는 이 번 구억마을과 삼 번 영광의 미소, 삼 번 영광의 미소 정정희 기수 백승을 향해 달렸습니다.
경주리 천칠백 미터 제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좋은 출발, 안쪽 말들이 초반에는 강합니다. 안쪽에 일 번마 벌말대장, 이 번마 슈퍼액톤 두 마리가 따라붙고 바깥쪽에서 사 번마 시선집중과 오 번마 좋은 관계 두 마리가 거리차를 좁히면서 일 코너 접어들면서 한가운데 사 번마 시선집중 일 마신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위로 추격하는 오 번마 좋은 관계, 안쪽 삼 위는 일 번마 벌말대장, 사 위로 올라오는 구 번마 원더풀 데블, 오 위는 팔 번마 매직조이, 육 위는 이 번마 슈퍼액톤이 선두권과 약 삼 마신 뒤쳐져서 육 위로 따라갑니다. 칠 번과 삼 번은 각각 칠, 팔 위권 뒤쳐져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마 시선집중, 결선 건너편 직선주로 계속해서 반마신 사분의 삼 마신까지 앞섭니다. 이 위는 오 번마 좋은 관계가 변함없이 이 위, 삼 위는 일 번마 벌말대장, 사 위는 바깥쪽에서 올라오는 구 번마 원더풀 데블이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. 오 위는 팔 번마 매직조이, 육 위는 한가운데 이 번마 슈퍼액톤, 바깥쪽 칠 번마 발바투가 칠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제 다시 한번은 만나는 곡선주로 삼 코너 들어서기 직전입니다. 사 번마 시선집중 초반 선두 삼 코너까지 계속해서 선두 끌고 갑니다. 이 위는 바깥쪽 오 번마 좋은 관계, 안쪽에 일 번마 벌말대장도 거리차 일 마신 꾸준히 유지하면서 삼 위에서 추격하고 있습니다. 사 위는 구 번마 원더풀 데블과 오 위는 팔 번마 매직조이, 육 위는 이 번마 슈퍼액톤 추격합니다. 사 코너 중반에도 선두권 세 마리 공고하게 선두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사 번마 시선집중 일 마신 앞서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계속해서 선두 끌고 갑니다. 사 번마 시선집중과 바깥쪽 이 위, 오 번마 좋은 관계, 안쪽에서 일 번마 벌말대장 추격하면서 결승선 직선주로 반마신까지 좁히기 시작하는 일 번마 벌말대장과 멀로기수 안쪽에서 치고 나옵니다. 일 번마 벌말대장 결승선 직선주로 단독 선두 앞서 있습니다. 이 위는 사 번마 시선집중, 삼 위는 오 번마 좋은 관계, 외곽쪽 삼 번마 광마일이 사 위에서 삼 위 자리에 놓입니다. 선두는 일 번마 벌말대장과 멀로 여유 있습니다. 일 번마 벌말대장 단독 선두에 이 위는 사 번마 시선집중, 삼 위는 삼 번마 광마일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이번 경주 벌말대장과 멀로기수입니다. 트리플 크라운의 마지막 관문 제이십이 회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. 출발이 좋은 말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 바깥쪽에서 앞서면서 선두입니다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칠 번마 승부사 초반에 승부를 걸어봅니다. 칠 번마 승부사가 선두 일 마신 앞섭니다. 바깥쪽 이 위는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, 안쪽 삼 위는 사 번마 티즈바로우즈 안쪽에서 모습 보이면서 삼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선두 칠 번마 승부사, 이 위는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, 삼 위는 십삼 번마 데이지초이스, 바깥쪽에 삼 위까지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사 번마 티즈바라우즈, 한가운데서는 오 번마 와우와우가 초반 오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구 번마 범이 내려온다도 중위권에서 선두권 가담하면서 이 코너 이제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로에 들어섭니다. 선두는 안쪽에 칠 번마 승부사 계속해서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 일 마신의 거리차로 따라갑니다. 칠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서고 바깥쪽에 십삼 번마 십삼 번마 데이지 초이스와 안쪽에서는 사 번마 티즈바로우즈 각각 선두권을 형성합니다만 바깥쪽에 올라오는 구 번마 범이 내려온다와 외곽 쪽 십육 번마 불의 거미 이제 중위권에서 모습 보이면서 사, 오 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. 초반 선두 칠 번마 승부사 다시 한번 만나는 곡선주로 삼 코너까지 계속해서 앞섭니다만 거리차는 반마신 좁혀주고 있습니다. 이 위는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와 바깥쪽에 십삼 번마 데이지 초이스, 외곽 쪽에 구 번마 범이 내려온다가 각각 일, 이, 삼, 사 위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사 번마 티즈 바로우즈, 한가운데서 오 번마 와와와 십 번마 캡틴 양키 바깥쪽에 모습 보이면서 육, 칠 권, 십 번마 캡틴 양키도 바깥쪽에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선두 칠 번마 승부사가 앞서 있습니다. 칠 번마 승부사와 바깥쪽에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 각각 일, 이 위 기록하면서 이제 사 코너 돌아서 결승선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결승선 직선주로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 결승선 직선주로 안쪽에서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팔 번마 컴플리트 밸류와 바깥쪽에 십 번마 캡틴 양키가 도전을 합니다. 십 번마 캡틴 양키, 일 번마 플라잉 더 챔프도 바깥쪽에 모습 보입니다. 결승선 직선주로 십 번마 캡틴 양키가 올라옵니다. 십 번마 캡틴 양키, 조인권 기수가 기승한 십 번마 캡틴 양키가 결승선 직선주로 단독 선두에 이 위는 플라잉 더 챔프가 따라붙습니다. 이번 경주 십 번마 캡틴 양키 마이에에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까지 십 번마 캡틴 양키와 조인권 기수입니다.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는 한가운데 오 번마 문학파이어, 바깥쪽 육 번마 대지의 여인이 초반 선두 끌고 갑니다. 육 번마 대지의 여인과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마 썬더챔프 거리차를 좁히면서 빠르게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옵니다. 선두가 바뀝니다. 십일 번마 썬더챔프 단독 선두에 이 위는 구 번마 탁트인, 삼 위는 이 번마 블루마카롱, 사 위는 육 번마 대지의 여인 바깥쪽에 모습 보이고 오 위는 십 번마 마이멤버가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선두권에 가담합니다. 선두 십일 번마 썬더챔프 일 마신 앞서면서 삼 코너 돌아서 이제 사 코너 들어섭니다. 십일 번마 썬더챔프와 바깥쪽 이 위는 구 번마 탁트인, 삼 위는 십 번마 마이멤버 바깥쪽에서 추격하고 있습니다. 선두 계속해서 십일 번마 썬더챔프와 김효정 기수 일 마신 안쪽에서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 구 번마 탁트인, 삼 위는 외곽 쪽에 십 번마 마이멤버와 그 옆으로 칠 번마 로게제왕이 거리차를 좁히면서 결승선 직선주로 삼, 사 위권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했던 십일 번마 썬더챔프, 안쪽에서 올라오는 오 번마 문학파이어와 바깥쪽에 칠 번마 로게제왕 두 마리의 대결, 안쪽에 오 번마 문학파이어가 약 반마신 앞섭니다. 바깥쪽 칠 번마 로게제왕 도전하면서 격차가 좁혀집니다. 오 번마 문학파이어 바깥쪽 칠 번마 로게제왕, 거기에 가서 하는 삼 번마 슬리벨, 칠 번마 로게제왕 안쪽에 오 번마 문학파이어 두 마리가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 칠 번마 로게제왕과 오 번마 문학파이어, 삼 위는 삼 번마 슬립웰이었습니다. 오 번과 칠 번, 칠 번과 오 번.
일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경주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청담대왕의 출발이 뒤처졌고 삼 번 레전드데이와 오 번 라운탑맨 두 마리가 먼저 빠르게 앞서 나옵니다. 바깥쪽 십 번 프리맥스가 외곽에서 삼 위권 도약해 나오고 일 번 다크플레이어와 육 번 흥바라기가 사, 오 위권, 한가운데 치고 나오는 사 번 큐피드가이도 여기에 가세합니다. 삼 번 레전드데이가 목차로 앞서 있습니다. 오 번 라운탑맨 바깥쪽 이 위로 따라붙고 안쪽 일 번 다크플레이어와 사 번 큐피드가이, 외곽의 십 번 프리맥스와 구 번 롤러블레이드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육 번 흥바라기 단독 칠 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 번 마스크와 칠 번 갤럽 컬린이 하위 그룹 형성해 있는 가운데 오 번 라운탑맨이 단독 선두로 부상하면서 삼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오 번 라운탑맨과 삼 번 레전드데이 두 마리 여전히 앞서 있고 일 번 다크플레이어와 사 번 큐피드가이가 삼, 사 위로 바깥쪽 구 번 롤러블레이드가 오 위까지 치고 나오는 가운데 육 번 흥바라기가 단독 육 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오 번 라운탑맨과 삼 번 레전드데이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만 뒷선에 추격하는 말들 일 번 다크플레이어와 바깥쪽에서는 육 번 흥바라기 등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삼 번 레전드데이와 오 번 라운탑맨 두 마리 여전히 앞섭니다만 육 번 흥바라기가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삼 번 레전드데이가 선두를 꿰찼습니다. 육 번 흥바라기 빠르게 좁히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는 구 번 롤러블레이드도 힘을 내는 가운데 삼 번 레전드데이 김동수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육 번, 구 번 두 마리가 따릅니다. 삼 번, 육 번, 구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
부산 경남의 일 경주 출발대 열렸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바깥쪽 구 번 신의 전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할리우드 파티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먼저 선두 자리를 차지합니다. 바깥쪽 팔 번 정문치타와 구 번 신의 전사 두 마리가 이 위 그룹 형성했고 그 바깥쪽으로 십일 번 영광의 라이더가 사 위로 선두 그룹에 합류해 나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사 번 프리티참이 오 위, 칠 번 소리태풍이 육 위로 달리면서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할리우드 파티와 팔 번 정문치타, 구 번 신의 전사 세 마리가 반마신차 목차의 접전 속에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여전히 이마신 뒤에서 사 번 프리티참과 십일 번 영광의 라이더, 그 한가운데 칠 번 소리태풍과 오 번 퀸 오브 스피릿 뒤쫓으면서 사 코너를 선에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할리우드 파티는 근소하게 우세를 지켜가고 있고 바깥쪽 치고 나오는 구 번 신의 전사 서강주 기수입니다. 일 번 할리우드 파티와 신의 전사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. 남은 거리는 이백팔십 미터. 일 번 할리우드 파티가 버티느냐, 바깥쪽 구 번 신의 전사가 역전하느냐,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이 마지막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안쪽에 반마신 앞서 있는 일 번 할리우드 파티와 최시대 기수, 바깥쪽 이제 격차를 이마신차까지 벌리고 있습니다. 일 번 할리우드 파티와 구 번 신의 전사, 일 번 구 번 두 마리, 여기에 십 번 윈드크로스가 종반 삼 위로 부상하면서 일 번 구 번 십 번, 일 번 할리우드 파티, 구 번 신의 전사, 십 번 윈드크로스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부산 경남의 이경주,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암말들이 맞붙습니다. 오 번 우승강자가 출발이 늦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월드플라워 역시 출발이 늦은 가운데 빠른 출발을 보였던 구 번 평화축제, 안쪽에서 일 번 케이에프 원, 바깥쪽으로는 십일 번 네임드가 빠르게 이 위권 따라붙었습니다. 구 번 평화축제와 십일 번 네임드가 선두권 형성했고 안쪽 일 번 케이에프 원이 삼 위, 이때 바깥쪽 사 번 야생화와 안쪽에 삼 번 보라미는 선두그룹 세 마리 뒤쪽 삼, 사 위, 사, 오 위권의 자리를 잡으면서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계속된 선두는 구 번 평화축제, 바깥쪽 십일 번 네임드, 이제 사 번 야생화가 바깥쪽 간격을 좁혀넣으면서 안쪽에 일 번 케이에프 원을 제치고 삼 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. 구 번 평화축제와 십일 번 네임드, 사 번 야생화, 안쪽에 일 번 케이에프 원 앞선 가운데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십일 번 네임드로 선두가 바뀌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케이에프 원과 한가운데 구 번 평화축제는 삼 위권 밀려있고 외곽에서는 사 번 야생화가 계속해서 접전 상황. 선두는 십일 번 네임드입니다. 유현명 기수와 함께 일 마신, 이 마신 앞서나기 시작하는 십일 번 네임드, 이 위 싸움이 혼전인 가운데 사 번 야생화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십 번 베스트윈드 김혜선 기수입니다. 십일 번 네임드와 이 위 싸움 치열해지는 가운데 바깥쪽 십 번 베스트윈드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십일 번 네임드와 십 번 베스트윈드, 그 뒤쪽 사 번 야생화, 십일 번, 십 번, 사 번. 부산 경남의 삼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와일드블루가 빠른 출발, 그러나 바깥쪽 사 번 라인 브레이커가 먼저 선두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. 그 안쪽으로 삼 번 대호마도 치고 나면서 삼 번 대호마와 사 번 라인 브레이커 두 마리가 선두권에 맞서기 시작했고 안쪽으로는 일 번 와일드블루, 바깥쪽으로는 구 번 고수의 파워가 삼, 사 위권 포진하고 있습니다. 그 뒤쪽으로 오 번 천년의 구름이 다시 선두권에 합류해 나옵니다. 선두그룹 가장 뒤쪽에는 육 번 그레이트 캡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하위권에 이 번 에코레이디와 칠 번 윈드파크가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단독 선두로 사 번 라인 브레이커가 앞서기 시작했습니다. 이마신차 달아나기 시작한 사 번 라인 브레이커, 여기에 안쪽 삼 번 대호마, 바깥쪽 구 번 고수의 파워가 이, 삼 위, 그 뒤쪽에 일 번 와일드블루와 오 번 천년의 구름, 외곽으로 육 번 그레이트 캡틴까지 팽팽하게 삼, 사, 오 위권, 육 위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유현병 기수한장 사 번 라인 브레이커 직선주로에서도 삼 마신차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거침없는 질주를 펼치고 있는 사 번 라인 브레이커, 여기에 도전해 나오는 바깥쪽 구 번 고수의 파워와 육 번 그레이트 캡틴입니다. 삼 마신차 앞서 있는 사 번 라인 브레이커 선두 굳히기 들어갑니다. 남은 거리 백오십 미터, 바깥쪽 구 번 고수의 파워와 육 번 그레이트 캡틴 두 마리의 이 위권 접전 치열하게 전개되는 가운데 이 위권 싸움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는 구 번 고수의 파워와 육 번 그레이트 캡틴, 선두는 사 번 라인 브레이커, 여기에 육 번, 구 번 두 마리의 이 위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부산 경남 사경주 출발대 열렸습니다. 혼합 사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, 안쪽에서는 오 번 퀸마브리지가 좋은 출발, 그러나 바깥쪽 구 번 동남불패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. 안쪽에 일 번 골드프린스와 이 번 금마마이야, 오 번 퀸마브리지, 육 번 블루챔프까지 이 위권이 팽팽합니다. 그 뒤쪽으로 사 번 전설의 불꽃, 그리고 하위권에 칠 번 월드보이와 삼 번 위너스타임이 뒤쫓으면서 이제 뒤직선주로 중반 벗어나서 삼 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구 번 동남불패가 먼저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이 위는 바깥쪽 이 번 금마마이야, 안쪽에는 일 번 골드프린스가 삼 위로 뒤쫓으면서 구 번, 이 번, 일 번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된 가운데 삼 코너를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그룹 뒤쪽에는 이마신 뒤에서 육 번 블루챔프가 사 위, 안쪽에 오 번 퀸마브리지가 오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육 위는 사 번 전설의 불꽃, 하위권에 여전히 칠 번, 팔 번, 삼 번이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접어드는 시점 선두는 여전히 구 번 동남불패와 최은경 기수입니다. 삼 마신 앞서 있는 구 번 동남불패, 이 위로 달리는 일 번 골드프린스, 두 마리의 격차는 삼 마신 차로 유지되고 있고 이제 이 위 싸움 팽팽한 가운데 안쪽에 오 번 퀸마브리지, 바깥쪽에서는 육 번 블루챔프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구 번 동남불패와 최은경 기수, 여기에 이 위 일 번 골드프린스와 안쪽 치고 나오던 삼 번 위너스타임도 걸음을 내기 시작하면서 구 번, 삼 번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선두는 구 번 동남불패, 안쪽 무섭게 치고 나오는 삼 번 위너스타임, 동남불패와 위너스타임 두 마리 싸움에서 위너스타임의 역전입니다. 위너스타임과 동남불패, 김혜선 기수와 최은경 기수 삼 번, 구 번 두 마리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부산 경남의 오경주, 국산 사 등급 말들 천육백 미터에서 맞붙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대호전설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안쪽에도 빠르게 치고 나오는 일 번 윈드하이와 삼 번 와칸다, 여기에 사 번 올드천하도 선두권 합류해 나오고 칠 번 토함스타가 최은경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치고 나면서 선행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. 칠 번 토함스타가 선행에 나섭니다. 이 위는 바깥쪽 구 번 대호전설, 그리고 외곽에 십이 번 케이케이원이 삼 위, 십일 번 선셋 멜로디와 안쪽에 일 번 윈드하이가 팽팽하게 선두권을 형성해 나가면서 칠 번, 일 번, 구 번, 십이 번 순으로 네 마리가 촘촘하게 간격을 좁혔습니다. 선두그룹 뒤쪽에서 삼 번 와칸다가 사 위, 십일 번 선셋 멜로디가 육 위로 달립니다. 중간 그룹에는 사 번 올드천하와 육 번 라운더 탱크가 뒤쫓고 있고 하위권에 오 번 화랑의 챔피언과 팔 번 문화 시그니처, 가장 뒤쪽에 이 번 신비한 강자와 십 번 원더풀 월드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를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선행은 일 번 윈드하이로 바뀌었습니다. 김혜선 기수 안쪽에서 반마신 정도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이 위로 밀려있는 칠 번 토함스타와 바깥쪽 구 번 대호전설, 여기에 십이 번 케이케이원까지 네 마리가 일렬 횡대 부채살 전개를 펼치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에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윈드하이가 안쪽에서 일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이제 사 위로 밀려나고 있는 칠 번 토함스타, 이 위 싸움은 구 번 대호전설과 십이 번 케이케이원 두 마리가 바깥쪽에서 따라붙으면서 이 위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. 일 번 윈드하이는 안쪽에서 삼 마신차까지 달아나면서 단독 선두 선두 굳히기 들어가 있고 이 위권에 구 번 대호전설, 그리고 외곽에서는 십이 번 케이케이원과 함께 사 번 올드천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일 번 윈드하이, 단독 질주 시원하게 이번 경주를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일 번 윈드하이와 구 번 대호전설, 일 번 구 번 바깥쪽 사 번, 일 번 구 번 사 번. 부산 경남의 일 등급 말들이 천팔백 미터에서 맞붙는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월드톱이 빠른 출발 보였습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 킹오브 글로리도 치고 나오면서 안쪽에 일 번 프로칸설과 함께 선두권을 형성해 나갑니다. 칠 번 킹오브 글로리가 선행에 나설 듯 안쪽에 삼 번 월드톱과 일 번 프로칸설 팽팽하게 이, 삼 위를 형성하고 사 번 토미네이션이, 도미네이션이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. 오 위는 육 번 크레이지 콘티, 하위권에 오 번 파샤와 팔 번 알파킹 이지가 뒤쫓으면서 이제 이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일 번 프로칸설이 안쪽에서 일마신 앞서 나가면서 안쪽에 선행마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킹오브 글로리, 안쪽에 삼 번 월드톱 두 마리가 팽팽하게 이 위 접전을 계속해서 벌여가고 있습니다. 이, 삼 마신 뒤에서 사 번 도미네이션은 안쪽에서 사 위권 차분하게 뒤쫓습니다. 바깥쪽으로 육 번 크레이지 콘티가 오 위, 이제 팔 번 알파킹 이지가 바깥쪽 육 위, 안쪽에는 오 번 파샤가 가장 뒤쪽 칠 위로 달리면서 선두부터 칠 위까지 간격은 크지 않은 상황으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프로칸설과 삼 번 월드톱, 바깥쪽 칠 번 킹오브 글로리, 여전히 세 마리가 선두권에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. 사 위는 육 번 크레이지 콘티로 바뀌었고 안쪽에 사 번 도미네이션은 이제 오 위권에서 달리고 있고 팔 번 알파킹 이지가 육 위, 가장 뒤쪽에 오 번 파시아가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 칠 번 킹오브 글로리로 바뀌었습니다. 안쪽 일 번 프로칸설은 걸음이 무뎌지는 가운데 육 번 크레이지 콘티가 등장하면서 칠 번, 육 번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크레이지 콘티가 손쉽게 안쪽에 칠 번 킹오브 글로리를 넘어서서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크레이지 콘티 치상현 기수, 이 위권 싸움에서 칠 번 킹오브 글로리를 위협해 나오는 안쪽에 팔 번 알파킹 이지입니다. 사 번 도미네이션도 정말 걸음을 내기 시작하면서 이 위권 접전에 가세해 나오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육 번 크레이지 콘티 이 위권 싸움에서 팔 번 알파킹 이지와 바깥쪽 칠 번 킹오브 글로리입니다. 육 번, 팔 번, 칠 번, 사 번.